요즘 스트레스로 어깨와 목이 자주 뻐근해지셨다면 이 마사지를 한번 경험해보세요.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일하고 집에 돌아와도 여전히 피곤한 몸 상태는 정말 힘들죠. 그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면 불편함이 쌓여서 스트레스를 더욱 가중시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목과 어깨에 대한 고민이 끊이질 않았습니다. 코드나인 휴밍 2세대 목어깨 마사지기가 그런 고민을 해결해줍니다. 이 제품은 360도 회전하는 마사지 기능으로 원하는 곳을 섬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간단히 어깨에 걸쳐주면 자동으로 마사지가 시작되어 진정한 피로회복을 경험할 수 있죠. 특히 온열 기능이 더해져서 마사지 효과가 극대화되니 사용 후에는 몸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사무실에서, 집에서 언제든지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합니다. 리뷰를 보면 많은 사용자들이 이미 효과를 보고 재구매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특히 진짜 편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사용 후 강한 만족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이 제품은 특히 일상에서 자주 쓰는 분들에게 추천되고 있으며 믿을 수 있는 회사의 제품이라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. 어깨와 목의 불편함으로 힘든 날들이 계속된다면 이 마사지기로 조금이나마 편안한 생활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통증이 줄어들면 일상도 한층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.